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최근 길거리 대표 간식으로 떠오른 탕후루가 구강 건강의 주요 위협 요인이 되는 가운데 치협이 탕후루 섭취 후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과일 등을 꿰어 설탕과 물엿을 입혀 만든 음식인 탕후루는 국내에서도 여러 프랜차이즈가 생겨나면서 길거리 대표 인기 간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탕후루에는 설탕과 물엿 등의 이당류가 더해져 과다 섭취하면 당뇨병과 비만은 물론 딱딱한 설탕 조각으로 구강 내 열상 피해 등 문제가 꾸준히 지적돼 왔습니다. 이에 치협은 대한치과보철학회 자문을 통해 탕후루 섭취 시의 권고사항을 제시했습니다. 우선 탕후루가 너무 단단한 경우에는 깨물어 먹기보다는 입안에서 녹여 먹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매우 단단한 탕후루의 경우 저작 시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치아 파절과 포세린 파절을 야기할 수 있으며 구강 내에서 분쇄된 탕후루의 설탕가루가 날카로운 경우 구강 내에서 열상을 야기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아울러 탕후루 섭취 후에는 반드시 양치질을 꼼꼼하게 해서 치아 우식을 예방할 것을 강조했습니다.